세림, 하루 일과 중 빼놓지 않고 하는 것은? 운동! 체력 관리를 위해서라면 운동 필수죠.
앨런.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기소개하기. 한국어, 영어, 중국어. All of our CRAVITY members have many charming sides to us, so please look forward to our activities and please show us lots of love. Thank you.
정모, 가장 좋아하는 취미는?
우빈, 지금 가장 생각나는 간식은 곰젤리.
원진, 가수 활동 외에 더 해보고 싶은 게 있나요? 연기를 좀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눈물 연기하는 거 자신 있거든요. 잠시만요.
민희, 자유시간이 있다면 캐치볼. 저 야구를 좋아하거든요.
형준, 요즘 푹 빠져있는 게 있다면 댄스. 댄스.
태영, 봄이 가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것은 한강에 가서 배드민턴 치기.
성민, 나만의 특기는 그림 그리는 걸 가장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캘리그라피를 가장 좋아합니다.